파리의 에펠탑 앞 사람들이 서로를 밀치며 셀카봉을 휘두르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루브르 박물관에서 갑자기 침을 뱉는 사람. 유럽 명품 거리에서 큰 소리로 흥정하는 관광객들. 지금 전 세계 관광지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일억 오천만 명이라는 엄청난 규모의 중국 관광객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해외로 쏟아져 나왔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실 이런 논란, 역사상 처음 벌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이 현상의 진짜 이유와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천구백구십 년만 해도 중국인의 평균 연봉은 고작 사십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무려 천칠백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한 세대 만에 소득이 사십 배나 뛴 셈이죠. 이게 얼마나 극적인 변화인지 감이 안 오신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할아버지는 평생 고향 마을 밖으로 한 번도 나가본 적 없는 농부였습니다. 아버지는 공장 노동자로 가끔 도시에 나가는 게 전부였죠. 그런데 손자는 갑자기 유럽행 비행기표를 끊을 수 있는 경제력을 갖게 된 겁니다. 보통 이런 부의 증가는 몇백 년에 걸쳐 천천히 이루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중국은 단 삼십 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이 모든 걸 압축적으로 겪었습니다. 문제는 돈은 하루아침에 생겼지만 국제적인 매너나 여행 문화는 전혀 따라오지 못했다는 점이죠. 마치 운전면허 따자마자 바로 고속도로에 올라탄 초보 운전자 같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말씀드렸듯이 이런 일이 처음은 아니에요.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관광객들도 유럽에서 똑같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하와이안 셔츠 입고 바티칸을 휘젓고 다니면서 시끄럽게 떠들어댔죠. 현지 문화는 안중에도 없이 자기 멋대로 행동했습니다. 유럽 사람들은 미국인 관광객들 때문에 불만을 담은 책까지 썼어요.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일본 관광객들이 그 자리를 차지했고요. 패턴은 항상 똑같습니다. 한 나라가 갑자기 경제적으로 급성장하면 국민들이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떠나기 시작해요. 문제는 어떻게 여행해야 하는지를 아직 모른다는 점이죠. 그래서 현지 사람들한테 미움을 받다가 약 이십 년쯤 지나면 서서히 적응하게 됩니다. 그러면 또 다른 나라에서 새로운 관광객들이 등장해서 똑같은 과정을 반복하는 겁니다. 중국 관광객 논란의 유일한 차이점은 바로 규모예요. 일억 오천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니까 눈에 띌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중국인 관광객들은 왜 항상 떼로 몰려다니는 걸까요? 사실 그들도 원래부터 그러고 싶었던 건 아닙니다. 어쩔 수 없었던 이유가 있어요. 이천십 년까지만 해도 중국인들은 개별 관광 비자를 받을 수 있는 나라가 거의 없었습니다. 유일한 방법은 최소 사십 명 이상이 함께 가는 십 일짜리 단체 패키지 상품뿐이었어요. 이런 패키지 상품들은 한 가지 목표로만 만들어졌습니다. 최대한 많은 나라를 찍고 오는 거죠. 문화를 깊이 체험하는 게 아니라 여권에 도장 찍고 사진 찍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유럽 전체를 도는 투어 비용이 파리의 괜찮은 호텔 하룻밤 숙박비보다 저렴했어요. 중국인들의 유럽 여행 스케줄은 정말 빡빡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하루 절반은 버스에서 보내고 나머지 절반은 유명 관광지들을 초스피드로 돌아다녔죠. 에펠탑에서는 이십 분, 고성에서는 십오 분 정도만 머물고 중국 식당에서 점심 먹고 기념품 가게에서 쇼핑으로 마무리하는 패턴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가이드들도 이 문제의 일부였다는 점이에요. 그들은 기념품 가게와 식당에서 수수료를 받았습니다. 가이드가 버는 돈은 관광객들이 옥 팔찌나 실크 스카프를 얼마나 많이 사느냐에 달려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 관광지에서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 쇼핑 시간을 늘리려고 했습니다. 이런 시스템은 평범한 사람들을 떼거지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들이 무리지어 다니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나라 언어는 물론이고 알파벳도 읽을 수 없으니까 혼자서는 길을 잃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버스가 십 분 후에 떠날 예정이니까 사진을 제대로 못 찍더라도 서로 밀치고 떠밀면서 서둘러야 했습니다. 그들이 무례해 보이는 건 사실 두렵고 지쳐있고 완전히 압도당한 상태였기 때문이에요. 그럼 사람들을 가장 불편하게 만드는 행동들은 왜 나타나는 걸까요? 먼저 침 뱉기 문제부터 살펴볼게요. 수십 년 동안 중국 농촌에서는 침을 뱉는 것이 숨 쉬는 것만큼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차가운 공기와 먼지, 오염된 대기 때문에 가래를 뱉어내는 게 건강을 위해 필요한 일로 여겨졌어요. 베이징 정부도 마오쩌둥 시대부터 침 뱉기 금지 캠페인을 벌여왔지만 어릴 때부터 몸에 밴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화장실 사용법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중국 시골 지역에는 제대로 된 공중 화장실이 없는 곳이 많았습니다. 아이들은 필요하면 어디서든 해결하며 자랐어요. 나무 뒤든 골목길이든 벽 모서리든 상관없이요. 지금도 중국 도시의 공중 화장실은 상태가 좋지 않은 곳이 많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란 사람들이 갑자기 뉴욕의 깨끗한 화장실을 마주하게 되었을 때 표지판을 읽지 못하고 화장실 위치도 모르니까 평소 하던 방식대로 행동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중국에서는 유아들이 기저귀 대신 엉덩이 부분이 찢어진 바지를 입습니다. 아이가 볼일을 봐야 할 때는 편리한 곳 어디서든 부모가 붙잡고 해결해 주죠. 수십억 명의 중국인이 이렇게 자랐으니까 부모들이 박물관 한가운데서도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행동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해해야 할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중국 사회는 법규나 규정보다는 인간관계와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문화입니다. 법은 제한 정도로 여겨지고 표지판은 장식으로 취급되죠. 중요한 건 누구와 인맥이 있는지, 그리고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는지 여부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인 관광객이 옐로스톤 국립공원에서 영어로 된 음식 금지 표지판을 보게 되면 첫째로는 읽을 수 없고 둘째로는 번역해봐도 그냥 제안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관광에서 가장 눈에 띄는 패턴 중 하나는 사진에 대한 집착입니다. 중국인 관광객들에게 사진은 단순한 기념품이 아니에요. 자신이 정말로 파리에 다녀왔다는 걸 증명하는 실존적 증거인 셈이죠. 그렇지 않으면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 테니까요. 사진 자체가 실제 경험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중국의 사회적 역학관계를 모르면 이런 행동이 얄밉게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휴가 때 찍은 사진들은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런 것들이 결혼 조건이나 사업관계, 자녀의 학교 입학에까지 영향을 미치니까요. 따라서 에펠탑에서 사진을 찍는 건 말 그대로 가족의 미래를 위한 투자인 셈이죠. 그래서 그들은 다른 모든 사람을 밀어내고라도 완벽한 사진을 찍기 위해 삼십 분씩 시간을 보냅니다. 가이드들도 이 점을 잘 알고 있어요. 모든 것이 하나의 기준으로 측정됩니다. 모두 사진 다 찍으셨나요? 로마 역사를 배웠는지 현지 음식을 즐겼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진만 제대로 찍었으면 성공한 여행인 거예요. 중국 정부도 이 상황을 부끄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의 문화재에 낙서하지 마세요. 공공장소에서 코를 후비지 마세요. 호텔 수영장에서 대변을 보지 마세요 같은 내용이 담긴 매뉴얼을 실제로 발행했어요. 관광객 블랙리스트도 만들어서 해외에서 문제를 일으키면 여권을 박탈당할 수도 있도록 했습니다. 공항에 도착하면 중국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서 중국을 잘 대표해달라고 당부하기도 해요. 이런 노력들이 충분히 빠른 효과를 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규모가 너무 크고 뿌리 깊은 습관들이고 기존 투어 시스템이 너무 수익성이 좋아서 바뀌기 어려운 상황이죠. 그렇지만 모든 중국인 관광객이 이런 건 아니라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터넷 세대로 자란 젊은이들은 훨씬 예의 바르게 행동해요. 그들은 미국 드라마나 할리우드 영화를 보고 자랐고 표지판의 의미를 이해하며 박물관 전시물을 함부로 만지지 않습니다. 이천 년대와 이천십 년대 출생한 여행객들은 독립적으로 예약을 하고 번역 앱을 사용하며 단체 관광을 부끄러워합니다. 베니스에서 중국어로 대화하다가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며 영어로 바꿔서 다른 나라에서 온 척하는 경우도 있어요. 부유한 중국인 관광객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일 등석 라운지나 부티크 호텔, 일반인들은 접근할 수 없는 프라이빗 쇼핑 공간에 있기 때문에 깃발을 들고 다니거나 단체 할인 혜택을 받기 위해 줄 서는 모습을 보기 어렵습니다. 조용하지만 그들의 경제력은 관광산업 전체를 살려내고 있어요. 문제의 본질은 중국 문화 자체가 아닙니다. 세계에 대한 지식을 쌓는 것보다 더 빠른 속도로 부유해진 일 세대 여행객들의 대중관광 현상이죠. 그리고 이건 일시적인 단계입니다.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사람들은 역사상 특정한 순간을 겪고 있는 특별한 집단인 거예요. 다음번에 관광버스가 도착해서 하루가 망가질 것 같은 기분이 든다면 문명의 몰락을 지켜보고 있는 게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한 나라가 이백 년 동안 이뤄야 할 발전을 실시간으로 압축해서 보여주는 장면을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 년 후면 이런 현상은 사라질 거예요. 투어 규모도 더 작아지고 여행객들의 교육 수준도 높아질 겁니다. 구석에서 볼일을 보던 아이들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어서 창피한 옛날 얘기를 들려주게 될 거고요. 그리고 새로운 나라에서 온 관광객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겁니다. 제 예상으론 인도가 될 것 같아요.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고 중산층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나라로 이천삼십오 년까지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경제 대국이 될 전망입니다. 그들 대부분은 아직 자기 주를 벗어나 본 적도 없고 하물며 해외여행은 꿈도 꾸지 못하고 있어요. 이런 순환은 계속 반복될 겁니다. 인도 관광객에 대한 비슷한 이야기를 하게 될 테고 그 다음엔 나이지리아, 인도네시아 관광객들 차례가 될 거예요. 각 세대마다 자신들의 관광 시대가 훨씬 더 문명적이었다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